화제가 되고 있는 농협의 이야기를 픽해보는 NH톡픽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엔 최근 은행권 최고의 경영 화두라고 할 수 있는 디지털 전환을 위한 농협은행의 본격적인 신호탄이죠. 바로 NH 디지털 혁신 캠퍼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디지털 협력 파트 우창섭 파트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창섭 파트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지난 사월에 출범한 NH 디지털 혁신 캠퍼스가 어떤 곳인지 농협 가족들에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디지털 혁신 캠퍼스는 사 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 기반으로 농협금융의 디지털 전환 가속화를 목적으로 설립됐는데요. 농협은행의 선도적 디지털 transformation 전략 추진을 위한 컨트롤 타워로서 디지털 신기술을 인터넷 뱅킹이나 올원뱅크 애플리케이션과 같은 디지털 채널과 마케팅에 접목하고 기술의 내재화를 추구하는 등 앞으로 농협은행의 디지털 특구를 담당할 예정입니다.
어, 이 디지털 금융그룹으로 성장할 엔에이치금융의 모습이 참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핀테크 기업 육성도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NH 디지털 혁신 캠퍼스에서 이런 부분도 담당하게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디지털 혁신 캠퍼스는 연구와 개발을 담당하는 디지털 알앤디 센터와 스타트업 육성 지원을 담당하는 디지털 핀테크 혁신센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우선 NH 디지털 알앤디 센터는 농협은행의 내부 조직으로 사 차 산업혁명 핵심 신기술과 금융의 융합을 통해 혁신적 사업 모델을 연구 개발하는 조직입니다. 그리고 핀테크 혁신센터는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 추진을 위해 유망 스타트업과 함께 신사업 발굴, 공동사업 추진을 담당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NH 핀테크 혁신센터의 경우에는 NH 디지털 혁신 캠퍼스가 출범하기 전에도 운영됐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번 계기로 어떤 변화를 하게 된 건가요?
네, 맞습니다. 국내 은행권 최초로 개소한 핀테크 혁신센터는 지난 삼월 말에 디지털 알앤디 센터로 확대 이전했습니다. 핀테크 혁신센터는 이용 면적만 천팔백이십 평방미터에 이르는 은행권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스타트업 전문 육성 지원센터로 입주 스타트업을 위한 프라이빗 오피스, 협업 데스크, 피칭룸과 카페 라운지 등 공유 오피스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핀테크 혁신센터에서 지난 사월에 선보인 NH 디지털 챌린지 플러스는 농협은행만의 특화된 accelerating 프로그램으로 사업 고도화, 법률 지원, 투자 연계 등 스타트업 성장 단계별 육성 지원을 제공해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러면 이 NH 핀테크 혁신센터에 입주한 기업들과 농협은행의 협업도 이뤄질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번에 선발된 스타트업 직원은 농협은행 직원과 한 공간에 근무하며 사업 확대를 위한 시너지를 창출하게 되는데요. NH 디지털 알앤디 센터 직원들은 스타트업이 보유한 신기술을 가지고 공동사업 발굴이나 은행 시스템 연계 방안을 추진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농협은행 앱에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비대면 영상인식 기술을 도입하고자 하면 원천 기술을 보유한 입주 스타트업과 함께 연구 및 협업을 통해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검토 도입하게 됩니다.
이 마지막으로 현재도 인공지능이나 블록체인 등 디지털 신기술에 적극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지만 이 농협금융의 디지털 전환을 위한 디지털 혁신 캠퍼스의 더 구체적인 계획이 궁금한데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앞으로 디지털 혁신 캠퍼스는 범농협 계열사와도 다양한 협업을 통해 성과물을 공유할 계획입니다. 민간기업 최고의 협업 성공 모델로 성장시켜 명실공히 금융권 최고의 디지털 특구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농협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디지털 전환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할 경쟁력 확보를 위해 꼭 선행되어야 하는 만큼 NH 디지털 혁신 캠퍼스의 역할이 더 주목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활약 기대하면서 NH톡픽 마치겠습니다. 파트장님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